천자문을 떼는데 꼬박 3년이 걸린 조선 최고의 멍청이. 그런데 이 남자가 훗날 왕의 칭찬을 받는 천재가 됩니다. 그의 이름은 김득신. 머리가 너무 나빠 책을 읽고 돌아서면 까먹기 일쑤였죠. 그래서 그는 재능 대신 반복을 선택했습니다. 백이전이라는 책을 무려 11만 3천 번이나 읽었습니다. 어느 날 말을 타고 가다 익숙한 글귀가 들려요. 익숙한데? 했더니 하인이 대답합니다. 나리, 평생 읽으신 그 책 내용 아닙니까? 11만 번을 읽고도 까먹을 정도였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포기하라고 할 때 그의 아버지만은 말했습니다. 재주가 남만 못하다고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마라. 늦더라도 끝까지 가면 된다. 그 믿음이 둔재를 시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재능이 없다고요? 머리가 나쁘다고요? 김득신은 증명했습니다. 노력이라는 놈은 재능이라는 놈을 결국 이기고 맙니다. 당신은 몇 번이나 반복해 보셨나요?